2005년도에 우리 파월 장병 해외근무수당, 이게 당시에 제가 얘기를 들으니까 우리 월남 참전자들이 이회창 캠프하고 노무현 대통령 캠프하고 두 군데 다 가셨대요. 가셔서 전투수당을 내놔라. 그래서 노무현 대통령하고 이회창 대통령이 내가 대통령이 되면 전투수당을 찾아주겠다, 이렇게 얘기하시고 대통령으로 당선되니까 국방부에다가 너희들이 그 파월 장병들 전투수당을 그 전용했다 그러는데 그 진상 규명을 해서 보고해라. 그래서 이때 그 지난번에 그 저 공청회 때 왔던 무슨 대령이 있었어.
최영호, 최영호.
예, 예. 그때 거기 편성돼서 이제 이걸 해가지고 이게 처음에는 어디서 만들었냐 하면 전사편찬위원회에서 처음 했어요.
예.
맞습니다.
그 최용호.
그래서 그걸 다시 국방부에서 다시 내용을 감수해서 대통령한테 보고 드린 거거든.
그 해외 근무수당에 관한 진상조사를 했어요.
그러니까 그 당시 그러고 나서 그 이것 때문에 노무현 대통령이 그렇다면 이게 안 되니까 그 참전 명예수당을 올려라. 그래서 그 명예수당을 당시에 5만 원을 10만 원으로 올렸다고 그러더라고요.
예. 예.
그래서 두 배로 올렸다는 거예요. 그때는 상당히 예산이 많은 예산이 들어갔다고 그러더라고요. 5만 원으로 10만 원으로 올리니까. 그때는 뭐 살아계신 분들이 많았고. <clears throat> 그렇게 그 당시에 노무현 대통령 때 이게 보고가 돼가지고 정리가 된 건데 그 뒤로 이게 계속해서 이걸 승복을 안 하신 이겁니까?
아니, 저희들이 그 내용 압니다.
아니. 그게 이 해외 근무수당은 검토를 한 건 맞아요.
그거 알고 있고요.
네.
해외 근무수당은 현재까지도 우리가 알기에도 이상무야.
그렇죠. 그 정상이 다 된 거예요.
예. 정상적으로 다 지급을 했어.
네.
근데 이제 문제는 우리가 얘기하는, 흔히 얘기하는 전투수당. 이게 이제 지금 본질을 흐려가지고 그 당시에 미국에서 준 돈하고 우리가 해외 근무수당 받은 돈하고 차이가 90% 차이가 난다는 얘기예요. 그거를 진상, 어?
아, 근데 그건 아니야. 그게 아니고 여기에 이제 이게 김종호 장군이 서명한 거야.
예?
이게 김종호 장군이 서명을 하면서 액수를 다 정했죠.
예. 네. 그 해외 근무수당은 맞아요. 정한 게 맞다.
근데 거기 그러니까
지금 맞다니까 그거는. 해외 근무수당 54달러는
그래서 이걸 준 액수를
네, 그건 맞아요. 이거는.
그러니까 전투수당이라고 항목을 미국에서 준 게 없는 거야.
그런데 자, 그러니까 그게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전투수당이지 전투수당이 아니고 우리가 파워를 했을 때 1인당 몫이 얼마냐 이걸 알고 싶은 거예요.
예. 예.
그게 있어요.
그거는 없다니까? 아니, 그게 이게 이제 그 미국하고 협의해서 만든 거지 우리가 만든 게 아니라니까.
7,800달러라는 게. 자, 그거는 해외 근무수당을 만든 거고 실질적으로 돈을 지급을 했을 때 그 옛날 자료를 찾아보면은 1인당 왜 태국이나 필리핀은 그렇지, 오케이.
예, 예. 예. 아, 그거는 또 달라. 제가 호주도 가서 알아보고 했는데 왜 다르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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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아, 예를 들어서 캐나다, 필리핀, 호주, 월남전에 다 갔어요.
예.
거기는 연 인원이 이 월남전 끝날 때까지 참전한 인원이 한 2,000명밖에 안 돼요.
그렇죠.
그래서 거기는 다른 협상을 하지 않았어. 임금 협상을.
예,
그냥 미군들 받는 걸 똑같이 줬어.
예, 예.
인원이 적으니까. 똑같이 줬는데 우리는 비둘기 부대, 청룡 부대, 맹호 부대, 또 하나 뭐야? 백마 부대. 이렇게 가 있으니까 이거를 그 사람들하고 똑같은 개념으로 줄 수가 없어서 이거를 합의를 한 거예요. 우리나라가 준 게 아니라 미국한테 이렇게 받아서 준 거라니까.
그럼 미 상원 의원들이 청문회를 할 때 왜 지금 그 얘기예요?
네. 네.
필리핀이나 태국보다 한국이 못 사는데 왜 한국군한테 꼭 1인당 우리가 미국에서 지불하는 돈을 미군하고 같은 수준으로 지불을 한 이유가 뭐냐 하고 따졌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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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지불을 하지 않았다니까. 인건비에 대해서는 전투수당은.
아니 인건비가 아니라 네.
이거는 아니 이 자체를 우리가 정한 게 아니라 미국하고 같이 정했다니까요.
아니 그러니까 자, 해외 근무수당은 맞는데 1인당 우리가 가서 먹는 거, 피복가, 예를 들어서 담배가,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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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잠자는 수당가, 모든 걸 해서 1인당 7,800달러를 미군하고 똑같은 수준에서 줬다 이런 얘기예요.
예.
또 하나는 제일 중요한 것은 걔네들이 야 이게 우리가 지금 베트남전으로 인해서 너무 많은 돈이 지출이 되니까 한국한테 한국 정부나 필리핀이나 다른 정부한테 얘기할 때 이건 좀 비밀리에 좀 조용히 넘어갔으면 좋겠다. 그러면 쉬운 얘기로 우리가 GNP가 65년도에 130달러였다가 막말로 8년 만에 한 60억 달러로다가 그 외환 보유고가 올라간 거는 그 돈은 어디서 뚝 떨어졌어요.
예. 예.
한일 협정할 때도 5억 달러뿐이 안 들어왔고 그 돈은 어디서 났느냐 이런 얘기예요.
예.
자, 우리가 조사한 바로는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제일 중요한 게 이제 지금 이 입장에서 돈을 달라는 게 아니에요. 돈을 안 줘도 좋다 이런 얘기예요. 정말로 우리한테 미국에서 전투수당에는 특별법을 만들어서 진상규명을 해달라는 게 우리 요구예요. 이제 뭐 돈 아니야. 진상규명을 하고 나서 진상규명위원회에서 밝혀진 대로 그대로 아, 이 사람들이 한국군이 32만이 가서 진짜 얼마를 받았고 정부에서 얼마를 받았고 우리한테 해외 근무수당은 얼마를 줬고 피부값으로 얼마가 나갔고 먹는 값으로 얼마가 나갔고 그걸 조사를 해달라는 거예요. 하고 나서 우리가 죽더라도 진짜로 아, 우리 32만 5천 명의 피와 땀으로 이루어진 금액이니까 이거는 우리 후손한테라도 나눠서 연금식으로 주게 되면 주고 그때 가서 그건 진상규명에서 할 일이고 지금은 우선적으로 우리 전우들이 얘기가 항간에 떠드는 얘기가 왜 전투수당 떼어먹었냐 이런 식으로 나오잖아요.
예. 지금 그렇게 얘기하시죠.
그러니까 그런 걸 해소하기 위해서 국회에서 진상규명만 해달라는 거예요. 이제 돈 필요 없어. 그래서 지금 개념을 저나 의원님이나 달리 이제 생각을 하자 이런 얘기예요. 자, 과거에 이런 해외 근무수당 좋다 이거야. 이건 맞아. 또 하나는 이거 말고 그럼 나머지 돈은 7,800달러는 분명히 줬는데 그 돈은 우리가 먹는데 얼마가 쓰였고 피부값으로 얼마가 쓰였고 정부에서 경제기획 뭐 5개년 계획하는데 얼마가 쓰였고 이런 식으로 한다든지 그 진상규명을 해달라는 게 우리 이제 생각이에요. 그러니까 돈하고는 연결시키지 말자는 얘기지. 지금서부터는 돈하고 연결이 되니까는 금액도 안 나오고 근거도 없고 줄 저것도 없는데 자꾸만 이상한 데로 가니까 이건 잘못 선정이 된 거야. 진상규명만 해보자. 그래서 진상규명위원회가 설립이 됐을 때 그때는 우리 월남 참전자도 몇 명이 들어가고 학계, 재계, 정계 뭐 옛날에 계시던 분이라든가 그건 의원님들이 알아서 구성을 하면 되겠죠. 단지 우리가 같이 입보를 할 수 있게끔 우리 전후에서 한두 명이라도 들어가서 아, 이거는 이렇게 이렇게 진행이 됐다는 거 중간중간 그런 보고를 할 수 있는 채널만 해주시면은 우리는 만족하다 이거예요.
그러면 법을 다시 내야 돼.
네, 다시 합시다.
법을 다시 내서 여기 전투수당 반환을 하라는 그런 법으로 하고 이걸 해가지고는 안 되고, 그러면 그거와 관련된 법을 다시 만들어야 돼요.
네, 다시 하자고. 아니지. 오케이. 예, 진상규명. 네. 네, 맞습니다. 그걸 하자고. 예, 맞습니다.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이거는 여기에 정해져 있어.
예, 예,
근거도 다 있고. 또 재판도 마찬가지예요.
예.
먼저 재판 얘기하셨는데 우리 전우들 몇 명이서 그 잘난 사람들이 자료도 없이 퍼뜩 해가지고 판결은 법원 판사들은 법에 의해서 긴가 아닌가 판결만 해주다 뿐이지 이게 진짜다 가짜다는 아니잖아요. 그러기 때문에 그건 우리가 잘못한 거야. 우리 자체가 법을 너무 이상하게 보고 그냥 허투루 보고 재판을 한 걸 인정을 해요. 그러니까 그런 거 다 떠나서 진상규명만 해달라는 거예요. 그래서 앞으로 우리 존경하는 위원장님께서 앞장서셔가지고 그 전투수당 과연 이게 진짜 진상을 한번 규명해서 밝혀보자.
전투수당이라고 말을 하면 안 되고 말 자체가 성립이 안 되니까 월남전 그 한미 간에 월남전과 관련돼서 예산에 대한 그 전반적인 걸 얘기하는 거지
그러니까 다른 뭐 좋다.
위원장.
이게 전투수당하고는 관계가 없는 거예요.
그렇지. 그래서 아니 그러니까
근데 자꾸 여기다 연결시키니까 아무것도 안 되는 거예요.
맞아, 맞아. 바로 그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한번 달리 저도 우리 실무진하고 연구해서 자료를 갖다 드릴 테니까 위원장님께서 한번 요번에 큰일 좀 해주세요.
위원장님, 왜 자꾸 전투수당 전투수당 하는 얘기가 나오는가 하면은 한국에서 자꾸 미국에다 대고 돈을 달라 하니까 우리나라 사실은 처음 태권도하고 의료부대 보낼 때, 외과부대 보낼 때 그때는 우리나라 예산 편성에서 1,300만 원인가 편성을 해서 돈을 줬어요. 전투수당 명목으로. 그것도 해외 근무수당은 줬죠. 근데 비둘기 부대가 가니까 갑자기 130명에서 140명에서 2,000명 이렇게 너무 늘어나는 거예요. 정부 예산 한계가 있고. 그러니까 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미국에다가 리치 장군하고 이렇게 다 교섭을 하고 해서 미국 돈을 가지고 시작한 거 아닙니까? 그래서 고엽제에서 이 신청을 해서 받은 게 있습니다. 국방에서 받은 거 보면은 결국은 정부가 돈이 없어서 줄 수가 없었다. 그게 결론이에요. 결론인데 미국에서 하도 달라고 하니까 그 당시에 군사 원조 자금을 이관을 한다는 게 미국에서 가져갔어요. 도로. 원조 안 해주고 가져가서 미국에서 물건을 사가지고 줬다니까. 우리나라에다. 근데 이제 이게 자꾸 말이 나오니까 군사 원조 이관을 그럼 우리가 중지하마. 대신 우리가 너 나라의 물건을 사가지고 한국에서 물건을 생산해라. 한국의 물건을 팔아주마. 그래서 군복에서부터 필요한 것들, 심지어 통조림까지 전부 사가지고 갖다 준 거 아닙니까?
캐리어.
그래서 그 남는 이식금으로 장병들 보수 인상 이런 수당 주고 하는 거 챙겨줘라. 그렇게까지 했던 거예요. 근데 그게 지금 다 묻혀 넘어간 거지.
자, 그래서
그래서 미국에서는 풀브라이트라는 사람이 청문회 하기 전에 보도한 내용이 있습니다.
미군은 1인당 연간 유지비가 13,000불이고 한국하고 태국은 7,800불이었다. 국회에서 통계가 집계가 돼서 그래 나온 거예요. 그럼 7,800불 가지고 우리한테 수당 준 거 해서 해봐야 한 2억 얼마 되는데 달러가 10억 불 중에 그러면 그 나머지는 뭐 전부 나옵니다. 나오기는 금액이 나오긴 나오는데 거기 뭐 무슨 뭐 공사비니 뭐 이렇게 막 쪼개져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렇게 군원이관 중단으로 해서 발생한 수익금이라는 언급은 없고, 예. 한국에서 했으니까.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이 의혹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자꾸 이제 우리 선배들이 이걸 가지고 그 사람들은 아는 게 전투수당이지, 사실은. 사실은 미국에서 볼 때는 1인당 유지비인데 그 유지비에는 먹는 거, 자는 거, 입는 거 다 들어가지 않습니까? 지금 심지어 뭐 막사 짓고 방카 만들고 뭐 무기 뭐 이런 것도 지원해 주는 까지도 다 들어가는 거예요.
피복값, 담배값서부터 뭐 그래서
다 들어가는 거지. 그래서 이제 그것저것 다 제하고 실질적으로 정말 우리한테 병사한테 돌아오는 몫이 얼마였느냐.
아, 당연하지.
우리가 원하는 이제 회장님 말씀은 그거예요. 그게 정말로 정당하게 이루어졌느냐.
이제 지금서부터 뭐 전투수당 개념을 없애버리고 아 그럼 특별법 한번 진상규명 해보자 하는 거를 좀 위원장님께서 앞장을 좀 서주셔야.
그래서 그것도 모르겠어요. 참전 수당이라고 얘기를 해야 될지 이름을 다르게 붙여야 될지.
네.
이름도 제가 봐서 합당하게 월남전 뭐 그 참전 비용 분석 뭐 특별위원회 이렇게 얘기를 하든가. 왜냐하면 미국으로부터 돈을 받은 것을 돈으로 안 받고 M16 소총으로 받은 것도 있고, 그렇죠.
음.
그다음 미국으로부터 APC 장갑차로 받은 것도 있고, 그걸 미국은 다 돈으로 카운트했다는 거예요.
그럼요. 현물로 받은 것도 많죠.
네.
그게 15억입니다.
그다음에 우리 군인들이 먹은 ration, 식사 이것도 다 그걸로 계산했기 때문에 그것을 우리 가서 근무하신 분들한테 수당 개념으로 줄 수 있느냐, 이 자체도 논란이 되죠.
15억. 15억.
그러니까 이거를 그렇게 하지 말고 사실은 월남 참전 비용 분석 뭐 이렇게 얘기하든가 해야지만 그 중에서 정부가 줄 수 있는 걸 안 준 부분이 무엇이다. 먹을 걸 줬다. 전투하는 소총을 줬다. 장비를 줬다 하는 거는 그거를 다시 우리한테 돈으로 환산해서 우리 참전한 사람한테 달라. 이건 논리가 또 안 맞을 수 있어. 그래서 비용 분석을 하려면 해야 돼요. 어떻게 접근할 것이냐 하는 것도 좀 논의를 해봐야 돼. 헌법도 안 되고 법안도 안 되고 다 안 되니까 그럼 다른 제3의 길을 모색을 해야 된다는 거지. 근데 그 제3의 길을, 새로운 길을 모색 안 하고 계속 똑같은 것만 하니까 안 된다 이게 제 얘기는.
네, 그리고
그래서 다른 길을 찾아서 가자.
오케이.
지금 생존하신 분이 총 몇 분이에요?
유족들은 지금 19만 명이 생존해 있어요. 현재.
19만 명.
예. 19만 명이 생존해 있고 지금 한 5천 명
우리도 1년에 얼마나 죽어요? 많이 죽잖아.
5천 정도.
평균 따져보니까. 그리고 지금 제일 이게 전국을 다녀보니까 유가족 미망인들 있지 않습니까?
6.25가 한 11,000명, 그러니까 16,000 정도가 그냥.
제일 한이 많아요. 그분들이.
그렇죠.
예, 진짜 남편이 시름시름 앓다가 고엽제라는 거 앓다가 돌아가시고 나니까는 그 몇십만 원도 끊기잖아요. 그게 참 시급한 것 같아요. 그래서 고점하고 그 뭐
의료가 또 필요합니다.
의료 약값 있지 않습니까?
의료. 노인네들이라 벌써 70이 넘으니까 미망인도.
예, 그거를 좀 아까 말씀하신 대로 어차피 참전용사가 타먹던 약 그걸 좀 승계를 해주면은 그 두 가지가 참 중요한 이슈 같아요.
그게 우리 국방위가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예.
그게 정무위라고 하시는 말이에요.
아니 그러니까 그거를 같이 장관님하고 우리 보훈
정무위에 발의가 돼 있습니다.
그래서 하시려거든 정무위원회 의원을 여야 의원들께 말씀을 드려서 거기서 법을 발의하면 대부분이 우리 국방위원들이 발의한 거는 반드시 한 번은 검토를 해요.
장관님하고 네.
근데 다른 상임위에서 가져온 거는 항상 뒤로 밀려.
음.
그러다가 21대 끝나면 그냥 폐기 처분되는 거예요.
예, 예.
그래서 제가 봐서 그걸 하시려거든 실제로 정무위원회에 보훈 업무에 관심 계신 분한테 하는 것이 제일 정확해요. 그러면은 그게 올해 안에 검토를 할 수도 있어요.
바로 그겁니다.
제가 우리 지역에서 보면 6.25 참전하신 분들이 돌아가시고 나서 이제 할머니만 남잖아. 이 할머님들이 정말 어렵게 사세요.
예.
그럼
맞아요.
제가 제 눈으로 보니까 우리 철원에 100세 이상이 몇 분이 생존해 계시냐면 13분이 생존해 계세요.
예, 예, 예.
어휴, 많으네.
어르신들
13분인데 그 중에 남성은 한 분, 나머지 12분이 여성이에요.
아.
그래서 실제로 그 수명을 내가 뭐 속단할 수는 없지만 수명을 봐도 여성들이 훨씬 더 많이 사시기
오래 살죠.
그럼요.
때문에 그게 많이 사시는데 수입은 아무것도 없다.
예, 네.
이게 어려워지시잖아. 그러니까 그 도움을 드리는 게 합리적이라고 보죠. 유족들에 대한 것을 이제 고려를 해야 돼요.
우선 70만 원까지는 박민식 장관이 공식적으로 인사청문회 때
네. 네.
답변 줬지.
공식적으로 말씀하신 거예요.
네, 네.
말씀하셨기 때문에 70만 원은 대통령 임기 끝날 때까지 해드린다 이거야.
예, 예.
그게 이제 왜 그렇게 나왔냐면 작년도에 35만 원 받으셨어요.
예, 맞아요.
35만 원 받을 때 대통령이 공약을 하면서 대폭적으로 올려드리겠습니다 해서 내부적으로 검토하고 하는 과정에서 두 배로 한 거예요.
예, 예. 예.
그래서 70만 원이 나온 거예요. 35만 원의 두 배인 70만 원. 그러니까 이제 거기다 플러스 알파를 해서 뭐 우리가 어떻게 계산하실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제가 계산한다면 돌아가시는 분들의 이걸 가지고 계산하면 그 더 드릴 수 있는 액수가 하나도 인상하지 않고도 돌아가신 분들의 몫이 생존자에게 오는 액수가 얼마냐.
n분의 1 하면.
이것만 계산하면 그럼 70만 원 주는 게다 그것만 플러스하면 제가 이 머릿속으로 한 게 100만 원이 된다 이거예요.
네, 네. 이번이 우리도 그 마지막 기회라고 보거든요. 그래서 참 뭐 그런 얘기는 할 건 아니지만 어떻든 간에 이렇게 어지러운 세태에서 좀 빨리 우리가 정립이 돼가지고 저도 좀 정립을 시켜서 우리 전우들한테 딱 부러지게 좀 얘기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예, 예.
그래서 요 두 가지 부분은 제가 좀 딱 부러지게 해도 되겠습니까?
예. 예.
요거? 예. 그러면 나머지 지금 월남전 참전 비용 그 분석 진상 규명 요거는 별도로 제가 우리 저 실무진하고 만들어서 한번 다시 추진을 하겠습니다. 예, 오늘 위원장님께서 시간을 할애하셔가지고 좋은 말씀 우리 32만 5천 명의 그 명예와 권리를 찾는데 이렇게 이익을 담당하시겠다고 약속을 해주셔서 이 자리를 빌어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예.
그리고 전투수당에 대한 그 여지까지 개념은 이제 없던 걸로 하고 월남전 참전 비용 분석 진상규명위원회를 좀 설립을 해서 위원장님께서 좀 도와주신다고 했으니까 저희가 적극적으로 그 부분에 대해서 연구 좀 해서 자료를 제출을 하겠습니다.
예. 예.
많이 좀 도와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오늘 시간 내주셔서 고맙습니다.
예. 제가 감사합니다.
건강하십시오.
고맙습니다. 예.
예.
안녕하십니까. 국회 국방위원장 한기호 의원입니다. 우리 월남의 전투에서 참전하셔서 많은 희생을 치르시고 또 그로 인해서 지금까지도 고통받고 계신지 잘 알고 있습니다. 저도 군생활을 약 40년 동안 했기 때문에 어느 누구보다도 여러분들과 함께 전우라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여러분들의 어려운 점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제가 18대부터 우리 국방위원회에 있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무엇을 원하는지도 잘 알고 있습니다. 또 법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이 법의 테두리 안에서 여러분들이 추구하는 방향, 여러분들에게 권익, 그리고 여러분들이 가져야 될 응당의 당연한 그 보상, 이런 면에 대해서 결코 섭섭하지 않고 꼭 가능한 방법을 찾아내겠습니다. 물론 시간이 좀 걸리더라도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또 가정에 평화와 그리고 행복이 늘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